요거 다용도 미니 초퍼라는 제품이에요. 그냥 쉽게 말해서 마늘 다지고 뭐 야채 다지는 그런 거거든요. 근데 이거 고기도 다질 수 있대요. 이거 제가 사용하는 방법을 몰라가지고 되게 헤맸었는데 저랑 비슷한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약간 설명하려니까 약간 신이 나네요. 이런 설명서 있는데 우리 이런 설명서는 안 보고 사용하는 게 또 약간 가오 아닌가요? 요거 비닐을 벗겨서 이렇게 생겼습니다. 재료 그 부속품을 다 결합을 시켜놔서 그런데 원래 이렇게 하나하나 다 분리가 돼 있거든요. 요게 그 야채를 담을 수 있는, 야채나 고기까지도 이게 갈린대요. 그래서 야채나 뭐 이런 거 다 담을 수 있는 본체 용기고요. 밑에 보면 300ml까지라고 눈금도 이렇게 표시가 돼 있어요. 아무튼 그렇고, 요거는 밑에 그 미끄럼 방지 고무 패킹 같은 겁니다. 이렇게 결합이 돼 있고, 요거 따로 빼서 세척할 수 있으니까 요것도 되게 좋은 거예요. 보관도 가능하고 세척하고 따로 널어서 보관도 가능하고 이렇게 돼 있고, 이거 뭐 설명은 안 해도 아시겠죠. 용도는 여기다가 야채 같은 거 넣고 칼날이 돌아서 갈리는 타입이에요. 근데 콘센트가 있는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기로 가는 거예요. 손으로 가는 게 아니고. 이렇게 있는데 요거를 먼저 결합을 해줘야 됩니다. 지금 요렇게 날카로운 칼이 있는 요게 있거든요. 요거를 여기다 연결을 합니다. 밑에 칼날 모양이 있어서 거기에 맞춰서 그대로 그냥 끼워 주시면 돼요. 결합하는 건 어려운 게 하나도 없거든요. 요렇게 몸체가 결합이 돼요. 이렇게 밑에 칼날이 있고, 요거를 안에 침처럼 뾰족하게 나와 있는 부분이 있는데 거기 홈에 맞춰서 그대로 끼워줍니다. 이렇게 돌아가는 거 보면 결합이 잘 됐죠. 이렇게 결합이 됐으면 여기다가 원하는 야채나 뭐 이런 것들, 마늘이나 뭐 많잖아요. 갈 수 있는 것들, 야채나 고기 같은 거 넣고 적당히 넣고 요거를 뚜껑을 닫아줘요. 여기 보면 잠금이랑 열림 그림이 있거든요. 그 그림 그대로 화살표 방향대로 돌리면 잠깁니다. 요렇게 잠기면 요게 이제 하이라이트인데요. 요거를 여기다 체결을 해줘야 돼요. 이게 전기로 움직이는 거니까 지금 콘센트가 여기 달려 있잖아요. 요걸 여기 이렇게 체결을 해요. 이렇게 하면 체결이 된 거거든요. 근데 이거를 제가 아까 이게 약간 덜컹거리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제대로 결합을 못한 줄 알고 계속 돌리면서 이렇게 쑤셨거든요. 근데 결국엔 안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자존심 상하지만 상세 페이지를 봤는데 이게 원래 이런 거래요. 그래서 이게 약간 지금 떠 있잖아요. 이게 제대로 딱딱 이렇게 뭐라 그래야 되지? 딱 결합이 된 게 아니라 살짝 떠 있어서 왜 이런가 했는데 이거 콘센트를 이제 꽂습니다. 그럼 전원이 연결됐잖아요. 이거를 누르면, 이렇게 손으로 살짝 누르면 내려가거든요. 누르면 작동이 된대요. 이거 되게 신기하지 않나요? 저 이런 제품을 안 써봐가지고 아무래도 뭐 주부분들은 뭐 당연히 아실 수도 있는데 저희 같은 남자들은 이런 초퍼, 다용도 미니 초퍼, 이런 다지기를 쓸 일이 거의 없잖아요. 요리에 관심이 정말 많으신 분들 아니면 이걸 쓸 일이 없는데 저 같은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아서 이거를 설명해 줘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되게 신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누르면 작동이 돼요. 칼날이 이렇게 돌아가면서 작동이 되는 거죠. 이렇게 누르면 저속으로 돌아가요, 여기가. 그래서 너무 세게 갈릴 필요가 없는 거는 그냥 요거를 이렇게 가볍게 누르면 작동이 되면서 돌아가는 거고, 만약에 고속으로 갈려서 뭔가 세게 엄청 가늘게 막 다지고 싶은 게 있으면 위에 동그라미 버튼이 보이시죠? 요게 터보라고 적혀 있거든요.
요거를 이 버튼까지 눌러줍니다. 그럼 이게 고속으로 돌아가요. 그냥 한 손으로 이렇게 여기를 세게 이렇게 누르면 이것까지 눌러지면서 이렇게 같이 돌아가겠죠? 이렇게 쓰는 타입이에요. 이거 되게 신기하죠? 이거를 한 10분 동안 제가 억지로 이걸 끼우려고 했었는데 진짜 쓸데없는 짓 한 거고요. 이거 모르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 예, 남일이 아니거든요. 혹시 초퍼 쓰실 분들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쓰는 타입이에요. 이거를 눌러서 저속으로 작동시키고 버튼 누르면 고속으로 돌아간다. 다 쓰고 나면 이걸 열어서 여기는 내용물이 묻을 일이 없으니까 이건 뭐 물로 씻을 일이 없겠죠. 콘센트까지 달려 있으니까 씻는 건 여기서부터겠죠. 요거 뚜껑 이렇게 열어서 요거 분해하고 칼날 두 개 분해하고 요거 아까 고무도 빠진다고 했잖아요. 요거까지 분해해서 전부 물세척이 됩니다. 그래서 되게 위생적으로 관리를 할 수 있어요. 아무래도 이런 자주 하시는 분들은 이걸 매일 쓰실 수도 있잖아요. 그럼 아무래도 깨끗하게 관리를 해야 되는데 사용도 좋지만 관리가 중요하잖아요. 보관도 그렇고. 이렇게 씻어서 깨끗하게 씻어서 널어놓고 건조시킨 다음에 다음날 또 쓰시면 되겠죠. 되게 거는 아니지만 약간 번거롭긴 하지만 어쨌든 관리는 깨끗하게 할 수 있으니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이게 국산이 아닌가 봐요. 아까 보다 보니까 이게 독일 국기인가요? 이런 게 있더라고요. 다용도 미니 초퍼라는 제품이고 모델명 실리콘 스테인리스, 제조국은 중국이네. 근데 이게 제품이 크루거라는 제품이거든요. 크루거 다용도 미니 초퍼라는 제품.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 국산은 아니고요. 외제예요. 1리터짜리네요. 이게 1리터나 되나? 1리터짜리라고 합니다. 손쉽고 간편한 고기 야채 다지기. 고기도 갈린다는 게 참 신기하네요. 고기까지 갈리려면 이 모터 힘이 굉장히 셀 것 같은데 이게 생각보다 힘이 센 것. 다용도 미니 초퍼였고요.